강자에게 강하다. 개요. 배틀물의 클리셰 중 하나며 스포츠 업계에서는 주로 자이언트 킬링이라고 부른다. 자이언트 킬링. 유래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다. 골리앗은 진짜로 거인이었다. 스포츠에서 약체로 간주된 선수나 팀이 그보다 훨씬 강한 상대로 승리하는 것을 의미한다. Upset이라고도 표현한다. 또는 양민학살의 반대 개념의 의미로 양반학살이라고도 한다. 강강약약이란 표현도 사용된다. 강강약약. 본인은 강자라고 볼 수 없지만 특정 강자를 상대로 뛰어난 활약을 보이는 경우를 일컫는다. 보통 강자에게 상극이 되는 능력을 지니거나 강한 상대일수록 되려 투지를 일으키며 스스로를 더욱 불태우는 경우 이 두 가지로 나뉜다. 이런 종류의 캐릭터가 메인인 경우 일장일단이 있는데 약자에게는 제대로 힘을 안 쓰거나 못 쓰기 때문에 그런 쫄들을 정리해줄 동료가 없으면 곤란해지므로 이런 경우 조연의 비중이 커지고 포텐셜이 폭발하는 순간의 갭이 상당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카타르시스를 독자들이 느끼게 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단점으로는 역시 그 순간이 아닌 때에는 짐짝 내지는 민폐덩어리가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것. 거기에 강자에게 도전하는 모습은 그 캐릭터 주변에 사는 인물들을 매번 불안하게 만들기도 한다. 주변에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절대 그냥 못 넘어가는 성깔인 경우는 더더욱. 스포츠에서도 이런 경우는 흔하다. 객관적인 순위는 아래인데도 특정 강팀, 강자를 상대로 유난히 성적이 좋은 팀이나 선수를 예로 들 수 있다. 일종의 징크스인 경우도 있지만 리그전 등에서 전략상 특정 팀을 먹이로 삼는다거나 혹은 특정 선수를 철저히 공략해서 에이스 킬러용으로 육성하는 위의 상성 부근에 해당하는 경우도 있다. 또한 상점이 많은 자에게서 승점을 빼앗아 없는 자들에게 나눠준다 하여 의적이라 불리기도 한다. 고춧가루를 뿌린다는 표현도 많이 사용하는 편이다.
또한 게임의 규칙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초심자들도 의외로 이 속성에 해당된다고 하는데 그들이 멋대로 하는 행동에 프로들이 더욱 고전하게 된다는 것이다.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고수들은 상대의 심리를 파악하고 대처하는 반면 초보들은 이런 심리전을 염두에 두지 않고 돌발 행동을 일삼기 때문에 고전하며 대표적으로 도박과 격투 게임의 초보들이 이에 해당된다. 실제로 초보들의 이런 행동에서 비롯되는 행운을 초심자의 행운이라고도 일컫는다. 이것을 아예 게임으로 만든 것이 카이지에 나오는 이 카드다. 그렇구나. 노예는 평민을 못 이기고 황제는 평민을 이기지만 모여서 봉기하는 노예만이 황제를 이길 수 있다. 캐릭터 중에는 약자에겐 어떻건 어느 정도 강한 힘을 지니고 있으면서 자신보다 더 강한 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경우도 있다. 불살주의 캐릭터도 여기에 해당되기도 하는데 엄청난 힘이 있지만 자칫 사람을 죽일 수도 있을 정도라면 일반인 상대로는 제 힘을 발휘할 수 없거나 않기 때문이다. 반사나 이능력 복사 및 흡수 능력자도 여기에 포함. 강한 상대와 싸울 때는 공격을 되받아치거나 능력을 카피해 역공할 수 있지만 능력이 보잘것없는 상대와 싸울 경우에는 스스로의 힘으로 싸워야 하다 보니 약해진다. 스타크래프트 시리즈의 히드라리스크나 드라군 같은 폭발형 공격을 하는 지대지 플러스 지대공 모두 커버 가능한 저가형 유닛들도 이에 해당한다. 이 두 유닛은 초반에 압도적인 힘을 보여주는 것도 아닌 주제에 신기하게도 게임이 끝날 때까지 파워 인플레에서 전혀 밀리지 않고 꾸준히 맹활약해주는 유닛들로 이는 이들 특유의 독특한 공격 방식 때문이다. 스타크래프트의 유닛들은 전체적으로 유닛 크기가 소형일수록 약하고 대형일수록 강한 편인데 히드라나 드라군의 폭발형 공격은 원래 위력 기준 소형에겐 50%만 들어가고 중형에겐 75%만 들어가며 대형에겐 100% 온전히 다 들어가는데 이는 즉 말하면 비교적 약한 소형 유닛들한텐 원래 낼 수 있는 공격 데미지의 절반밖에 못 먹이는 대신 비교적 강력한 대형 유닛들에겐 풀 파워 그대로 데미지가 다 들어간다는 것. 이 탓에 히드라랑 드라군은 초반에 나오는 유닛들인 질럿이나 마린도 제대로 못 이겨서 쩔쩔매는 답답한 모습만 보여주는 데에 반해 후반에 나오는 유닛들인 배틀크루저나 캐리어한텐 미칠 듯한 폭딜을 박아내며 펑펑 터트리는 간지 폭풍의 모습을 보여준다. 즉 초반에 나오는 약캐한테건 후반에 나오는 강캐한테건 일관적인 강함을 보여준다. 크, 드라군. 드라군 이렇게 좋은 유닛이었어?
MMORPG의 탱커도 이런 모습을 보인다. 렙업 구간이나 앵벌을 할 때에는 딜러건 탱커건 급사할 일이 거의 없다 보니 쫄몹들을 빨리 잡는 딜러에 비해 탱커가 약해 보이기 마련인데 한방에 급사할 수 있는 레이드 던전에서는 탱커의 강한 맷집이 장점이 되기 때문. 파워 인플레가 높아져 혼자서 보스몹을 잡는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보통은 탱커 클래스가 최초의 1인 킬 타이틀을 얻곤 한다. 상기한 히드라와 용기병의 경우도 후반까지 밀리지 않는 모습은 용기병이 더 자주 보이는데 이것도 히드라에 비해 튼튼하기 때문이다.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약하다는 개념은 인권이 없던 옛부터 있어 왔는데 대표적인 것이 기사도이다. 어리고 약자를 보호하는 것이 강자의 도리라고 생각했으며 강력한 적에 대해서 맞서 싸워 이들을 지켜야 한다는 개념이다. 사실 강자에게 강하다는 개념은 이러한 점에서 맥을 같이 하고 있다. 강약 약강뿐만이 아니라 강자에게 강해도 얼마든지 인간성이 나쁠 수 있다. 강자한테 강하더라도 약자를 함부로 대하는 인간들은 얼마든지 있기 때문. 실제로 약자를 대할 때만 빼면 착해 보이는 인간들은 생각보다 많으며 이로 인해 약자를 대하는 모습을 보이기 전까진 주변에서 착한 사람으로 인식되거나 주변에서 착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약자를 대하는 태도를 보곤 경악하게 되는 사례도 많다. 안 되네. 갑과 을, 반골, 강약, 약강, 노블레스 오블리주, 노빠꾸, 슈퍼을, 사이다, 언더도그마, 언더독 효과, 잃을 게 없다, 카타르시스, 힘을 숨기는 주인공, 칠흑의 의지, 딜레마, 이중잣대, 정치적 올바른 비판, 메탈슬러그, 취한 무드 등 뭐야 이건? 뭐지? 관우, 마석도. 마석도? 읽을 게 너무 많다.